목숨들 걸어.
고객을 위해 조폭들을 찾아간 회사 대표.
밥이 안 나온 거요? 다 드시고 치우신 거요?
아직 전이요. 같이 뜰 생각 있으면 그리 얘기하시든가. 아니 얼른 일 보고 가시오.
일식집인 줄 알았으면 칼은 안 들고 와도 될 뻔했네. 나 거성의 이 회장이라는 사람이요.
오다 가다 볼 사람이었구만.
최정필 사장 아시지요?
골프 몇 번 쳤지.
돈도 좀 빌리셨다고. 그 돈 막아놓고 자재 못 돌리게 하면 그 덕에 공사 수임이 딴 데로 갈 테니까 그거 해주고 보통 일, 이억 받았을 것이고 뒷돈 받아도 합의 삼, 사억은 안 넘을 거요. 근데요, 내가 빈정상에 우리 둘이 붙어버리면 애들 뒤지는 거 계산 안 나오죠. 나는 회사 좀 찢어먹어도 태산 잡았다는 소문에 일 년이면 거뜬히 재기할 것이고 백 회장 운 좋아 사셔도 우린 발목부터 베고 가니까 골프, 등산 다 하신 거고 남은 일생 도자기나 구우시다.
<laughs> 이렇게 바보짓 하면 보물을 준대, 세상을 준대.
나는요, 사업하는 사람이고요. 최정필 사장은 그냥 내 고객이요. 그러니까 목숨 걸고 일해야지요.